안녕하세요. 당신의 가장 가까운 곳 곁에 둔 말씀입니다. 솔직히 고백하자면 저 오늘 아침 알람 소리를 못 듣고 잤습니다. 분명 어제, 그러니까 1월 1일 다이어리 첫 장에는 정말 비장한 글씨체로 꾹꾹 눌러서 적어놨거든요. 매일 새벽 5시 기상, 말씀 묵상으로 하루 시작하기. 그런데 눈 떠보니 세상에 해가 중천이더라고요. 시계를 보고 나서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아, 1월 1일의 마법은 딱 24시간 유효한 건가 싶어서요. 새해 첫날에 그 팽팽했던 긴장감은 어디 가고 하루 만에 다시 익숙하고 게으른 옛 모습으로 돌아와 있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아마 저랑 비슷한 분들 꽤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 아니신가요? 만약 1월 2일인 오늘도 계획하신 대로 완벽하게 사셨다면 정말 존경합니다. 하지만 저처럼 오늘 아침 아차 하며 이불을 걷어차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이 시간이 참 위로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새해만 되면 너무 거창한 사람이 되려고 하는 것 같아요. 평소엔 성경 한 장 읽기도 벅찬데 갑자기 올해는 성경 3독을 외치거나 기도라곤 식사 기도밖에 안 하던 사람이 매일 새벽 제단 쌓기를 다짐하죠. 저도 그랬습니다. 작년엔 영어로 성경 통독하기를 결제해놓고 그 뒤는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우리가 세운 그 거창한 계획들이 무너졌다고 해서 하나님도 우리에게 실망하셨을까요? 작심삼일도 못 가서 작심일일로 끝난 제 모습을 보며 하나님은 혀를 차고 계실까요? 오늘은 저처럼 시작부터 삐끗하신 분들, 완벽하지 않은 모습 때문에 마음 한구석이 찔리는 분들과 함께 우리의 연약함을 덮어주시는 하나님의 시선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자꾸 나 자신을 완전히 뜯어고쳐서 완벽한 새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40대가 넘고 50대가 되면 이제는 좀 제대로 살아야지 하는 조바심이 생기기도 하죠. 그래서 새해 다짐이 숙제처럼 무겁게 느껴집니다. 꼭 지켜야만 하는, 지키지 못하면 실패자가 되는 무시무시한 숙제 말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완벽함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흙으로 지어진 존재임을 기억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시편 103편 14절 말씀을 곁에 두고 읽어봅니다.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하나님은 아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쉽게 허물어지는 존재인지, 알람 소리 하나에도 지고야마는 연약한 체질인 걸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올해는 전략을 좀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나를 완전히 뜯어고치는 거창한 개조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의 소소한 조율 정도로요. 완벽하게 달라진 내가 되기보다는 어제보다 아주 조금 더 주님을 생각하는 내가 되는 것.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 매일 새벽 1시간 기도하는 게 부담스러우면 그냥 눈 뜨자마자 이불 속에서 하나님, 오늘도 눈 뜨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10초만 중얼거려 보기. 성경 10장을 읽는 게 버거우면 자기 전에 스마트폰 뉴스 대신 딱 한 구절, 오늘의 말씀만 소리내어 읽어보기. 실제로 오늘 아침에 제가 늦잠을 자고 나서 예전 같으면 에이, 올해도 글렀어. 난 의지박약이야 하고 포기했을 텐데 오늘은 좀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아예 안 일어난 건 아니잖아? 지금이라도 기도하면 되지 하고요. 그리고 점심 먹고 산책하면서 짧게 주기도문을 외웠습니다. 이거면 된 거 아닌가요? 스가랴 4장 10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우리는 자꾸 큰 변화, 큰 기적, 큰 성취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작은 일의 날을 기뻐하십니다. 여러분이 오늘 5분이라도 말씀을 폈다면, 운전하다가 화가 났지만 한번 참았다면 그 작은 몸짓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시작입니다. 새해 다짐이 무너졌을 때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포기입니다. 아유, 내가 그렇지 뭐. 이번 생은 틀렸어. 하며 자책하는 마음. 사탄은 바로 그 자책감을 틈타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만듭니다. 너 같은 실패자가 무슨 기도를 해? 뻔뻔하게. 라고 속삭이죠. 하지만 여러분, 작심삼일이면 어떻습니까? 3일에 한 번씩 다시 다짐하면 그게 1년이 되고 평생이 되는 거겠죠. 성경은 넘어지지 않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부릅니다. 잠언 24장 16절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겨봅시다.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7번 넘어진다는 건 거의 매일 넘어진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어제 화내고 오늘 또 화내고 어제 게으르고 오늘 또 게으르고. 하지만 그때마다 아차 싶어서 다시 하나님을 붙잡는 그 순간 그 오뚝이 같은 마음을 하나님은 귀하게 보십니다.
베드로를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 저는 절대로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누구보다 비장하게 맹세했던 수제자였습니다. 마치 우리가 1월 1일에 썼던 그 비장한 다이어리처럼요. 하지만 그는 불과 몇 시간 만에 무참히 실패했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했죠. 그때 베드로는 인생의 가장 큰 실패감을 맛봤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너 왜 약속 안 지켰어? 라고 따지지 않으셨습니다. 따뜻한 조반을 차려주시고 다시 사랑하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여러분이 1월 2일인 오늘 혹시 계획을 지키지 못해 무너져 있나요? 작심삼일은커녕 작심일일로 끝난 것 같아 민망하신가요? 괜찮습니다. 주님은 따지지 않으십니다. 진짜 시작은 1월 1일이 아니라 여러분이 실수하고 넘어진 바로 그 자리에서 주님, 저 또 넘어졌네요. 손 좀 잡아주세요. 하고 손을 내미는 바로 지금 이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22절과 23절은 우리에게 놀라운 소망을 줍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하나님의 자비는 유통기한이 없습니다. 1월 1일에만 반짝하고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아침마다 새롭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아침에 실패했나요? 내일 아침에 다시 새 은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며칠 못 지켰다고 혹은 저처럼 시작부터 삐끗했다고 너무 자책하지 말자고요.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올해 우리는 좀 느슨하게, 하지만 끈질기게 가봅시다. 너무 팽팽한 고무줄은 끊어지기 마련입니다. 완벽주의라는 팽팽한 줄을 놓고 하나님의 은혜라는 넉넉한 줄을 잡으세요. 운동화를 신고 나갔다가 5km를 못 뛰고 10분만 걷고 들어와도 그래도 나갔다 왔잖아. 잘했어 라고 스스로를 칭찬해 주세요. 성경 통독표가 며칠 밀려 있어도 다시 오늘 날짜부터 읽으면 되지 하고 쿨하게 넘기세요. 신앙생활은 단거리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빨리 가는 것보다 중요한 건 방향을 잃지 않고 계속 가는 것입니다. 넘어지는 건 죄가 아닙니다. 넘어진 채로 주저앉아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서 주님은 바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우리의 약함, 우리의 게으름, 우리의 작심삼일, 이 모든 부족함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됩니다. 내가 완벽하면 기도가 필요 없겠죠. 내가 매일 실패하니까 매일 아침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나의 약함조차도 은혜의 통로가 됩니다. 올해 우리 곁에 둔 말씀, 가족 여러분은 새해 복도 많이 받으셔야겠지만 무엇보다 새해 멘탈을 단단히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어져도 툴툴 털고 일어나는 멘탈, 하나님은 나의 성취가 아니라 나의 중심을 보신다는 믿음의 멘탈 말입니다. 오늘 하루 계획대로 되지 않아 속상하셨던 분들, 혹은 벌써 지쳐버린 분들을 위해 잠시 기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계신 그 자리에서 편안한 마음으로 눈을 감고 들어주셔도 좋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새해를 시작하며 비장한 마음으로 다짐들을 세웠지만 불과 하루 만에, 며칠 만에 무너지는 연약한 저희를 고백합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여 또다시 익숙한 게으름과 타협했습니다. 하지만 주님, 저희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아침마다 새롭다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작심삼일이 실패가 아니라 3일마다 다시 주님을 찾는 거룩한 습관이 되게 하옵소서. 거창한 계획으로 스스로를 짓누르기보다 오늘 하루 주어진 작은 순종에 기뻐하게 하옵소서. 넘어진 자리에서 한숨 쉬는 대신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다시 일어나는 탄력 있는 믿음을 허락하옵소서. 우리의 어떠함보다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합니다. 올 한 해 완벽하진 않지만 꾸준하게, 느리지만 멈추지 않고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밤 자책감은 내려놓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한 잠을 청합니다. 내일 아침에는 또다시 새로운 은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 곁에서 평안하세요. 지금까지 곁에 둔 말씀이었습니다.